우리 화장실 좀 다녀올게.
아, 그래, 도망가지 말고.
그냥 안 도망가.
진혁아, 이제 가자, 진혁아.
아, 가긴 뭘 가. 아직 12시밖에 안 됐구만.
아이, 뭐 내일 출근해야지.
아, 출근, 씨. 아, 나 회사 존나 가기 싫다, 진짜. 그냥 때려친다고 할까? 아, 씨. 야, 너 이거 갖고 싶다고 했지? 이거 너 줄게. 우리 내일 째자.
진혁아.
아, 이거 산지 일주일도 안 된 거야. 완전 새 거야. 어? 쨘다? 째기로 했다? 짠. 짠, 짠, 짠.
아니. <laughs> 내일 거래처 미팅 있어.
아이, 씨발, 진짜, 씨. 오케이, 그럼 너가 보영이랑 놀아. 그럼 됐지? 어? 된 거다? 아씨, 진작에 말하지, 씨. 사내 새끼가, 씨.
그러면 한 시간만 더 놀다 가자.
아이, 씨발, 그만 좀 하라고. 아니, 네 생일이니까 내가 다 낸다고 좀 놀자고. 그렇게 가고 싶으면은 네 혼자 가라. 어? 나 오늘 못 가니까. 아, 진짜 가네, 씨.
아, 회장님. 접니다. 쓰리아웃입니다.